뒤태만 보면 이십 대, 남부럽지 않은 탄탄한 몸매의 소유자. 탄탄하게 다져진 근육과 넘치는 건강미를 뽐내는 그녀. 예사롭지 않은 운동 실력이 더욱 눈길을 끄는데요. 그녀의 정체가 궁금합니다. 피부와 관절 건강을 되찾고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다는 주인공을 찾아간 곳. 그림 같은 전원주택에서 운동에 전념하고 있는 한 여인. 실제로 관절 건강 회복 후 스쿼트 운동도 거뜬히 해낸다는데요. 탄력 있는 몸매에 동안 피부의 소유자. 오늘의 주인공 김연일 씨입니다.
뭐 한 열 시쯤 되면은 햇살이 좀 강해지잖아요. 자외선이 강해지잖아요. 그래서 열 시 되기 전에 선크림 바르고 이렇게 좋은 햇빛도 받고 공기도 마시면서 한 이십 분 정도 운동하고 있어요. 용성 아빠! 용성 아빠!
네, 나가요.
아, 뭐해? 운동 안 하고!
이거 맞아?
그래, 맞네. 그래, 이걸 항상 발라줘야지.
어,
이렇게 막
남편의 얼굴에 자외선 차단제를 듬뿍 발라주는 연일 씨.
많이 이렇게 듬뿍듬뿍 발라야 돼.
엄마야 건강한 거 아니야?
에휴, 진짜. 이 자외선이 피부에 얼마나 안 좋은데. <laughs> 같이 다니면 아빠랑 다니냐고 <laughs> 소리 들으면 내가 기분이 좋냐고.
아이, 아, 그만해요. 나는 좋지.
어, 에? 뭐가 좋아? 난 안 좋아. 이렇게 막 이렇게 골고루 펴바르면 얼마나 이뻐.
자기 뭐 할 건데?
나? 이거 하체 운동 해야지.
응.
하체 근력 운동 해야지.
나 여기서?
어.
아, 이거,
잠깐 하지 말고 삼십 분 이상을 해야지 우리 배가 들어가지.
아니, 이상하게 왜 둘이 가면 쳐다봐요, 사람들이. 뭐, 내가 뭐, 나이가 그렇게 많이 들어 보이나? <laughs> 이렇게 되게 어리게 보이더라, 보더라고요. 저를 나이를 많이 보고. 그러니까 지나가는 사람이 소곤소곤 되는 것 같고.
아, 오늘 날씨 너무 좋지?
너무 뜨거워.
뜨거워. <laughs> 그러니까 자외선 차단제를 꼭 바르고 해야지.
음.
그녀의 일상을 좀 더 살펴봤습니다. 운동 후 꼼꼼하게 클렌징을 하면서 모공 속 노폐물까지 깨끗하게 씻어내는 그녀.
세안을 미온수로 하는 게 저만의 비법인데요. 너무 차가운 물이나 너무 뜨거운 물로 다 세안하면 피부에 자극도 오고 그리고 노폐물이 잘 안 닦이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미온수로 세안하고 꼼꼼하게 세안하고 있고요. 또 하나는 목에 린을 바르고 있거든요. 이 약간 수분 보호막을 형성해줘서 피부 주름을 예방해준다고 그러더라고요.
목주름을 관리하는 것도 연일 씨의 피부 관리법입니다.
아, 날이 좋으니까 음, 날 좋다. 이런 날은 어, 이불 뽀송뽀송하게 말리면 너무 좋겠다.
이불 널기.
어,
피부 건강을 위한 연일 씨의 건강 루틴.
힘이 너무 좋아, 내가.
베개와 이불을 햇볕에 말리는 일광 소독인데요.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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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지야 다 나가라. 오, 오, 좋다, 좋다. 어, 오늘 너무 완전 뽀송뽀송해지겠는데?
널어요, 그래.
침구류는 피부에 직접 닿잖아요. 그러니까 건조해지고 그럼 가렵고 그리고 세균 때문에 염증 생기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이, 삼 일에 한 번씩은 이렇게 한두 시간 정도 햇볕에 일광욕을 시키고 있어요. 그럼 세균도 죽는 것 같고.
햇볕에 한 시간가량 이불을 말리면 섬유 속 세균을 없애는 데 도움이 된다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깨끗한 수건을 베개에 까는 연일 씨, 이유가 있습니다.
해가 좋은 날에는 이렇게 햇볕에 말려서 어, 일광 소독을 하는데 그렇지 않은 흐린 날에는 그럴 수 없어서 이렇게 수건으로다가 깔면은 이렇게 얼굴에 닿을 때 세균도 막아줄 수 있고 그래서 좋은 것 같아서 이렇게 하고 있어요.
이불 소독을 못하는 날이면 깨끗한 수건을 깔아 피부 트러블을 방지한답니다.
제가 병원에서 한 오래 근무를 했었거든요. 그때 마스크를 쓰고 일하니까 마스크 때문인지 오돌오돌한 좁쌀 여드름도 아니고 막 그냥 물집 같은 거 생겨가지고 간지럽고 막 그래가지고 한 몇 년을 고생했었어요. 그리고 거기다가 막 홍조도 생기고 주위에서 사람들이 아우 너 피부 왜 그러냐.
과거 얼굴 전체에 퍼진 피부 염증, 극심한 가려움증까지 더해져 고통스런 나날을 보냈다는데요. 피부 염증은 콜라겐을 파괴했고 무너진 피부 건강은 많은 것을 바꿔놨습니다.
피부가 안 좋으니까 외출하기도 싫고 막 자존감도 떨어지고 막 주위 사람들한테 피부 왜 그러냐고 자꾸 그런 소리 듣는 것도 되게 스트레스더라고요. 그래서 막 밖에 나가기도 싫고 또 나이보다 더 들어 보인다 그러니까 굉장히 슬프더라고요. <laughs>
그런데 피부 건강이 무너지며 관절 건강에도 적신호가 켜졌다는데요. 극심한 관절 통증으로 일상생활이 마비될 정도였답니다.
이 갱년기가 오기 시작하면서 골다공증이랑 이제 근골격계 질환이 발생한 것 같아요. 관절염도 오고 막 약간 시큰시큰하면서 또 욱신욱신하고 그랬다고 또 괜찮았다 또 그러고 저녁만 되면 또 더 그러고 불면증까지 생겼던 것 같아요. 잠을 잘 못 자서.
결국 지난 이천이십일 년에는 골밀도가 낮아져 뼈에 구멍이 뚫리는 골다공증 진단을 받았습니다.
다리가 쑤신다, 어깨가 아프다, 매일매일 주물러주기 바빴어요. 그때는 정말 어떻게 대신 제가 아팠으면 하는 그런 마음까지 있었고요. 정말 생각하고 싶지 않은 그런 날들이었죠.
실제로 콜라겐은 관절 건강과도 관련이 깊은데요. 연골 속 콜라겐은 외부로부터 받는 충격을 완화하고 연골의 탄성을 유지하는 역할을 하기도 합니다. 콜라겐이 탄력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실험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두 개의 비커에 하나는 물과 노른자를, 다른 한 곳엔 어린 콜라겐을 섞은 물과 노른자를 함께 넣은 후 스물네 시간 후 변화를 지켜봤는데요. 그 결과 그냥 물에 넣은 노른자는 깨진 것이 확인되었지만 어린 콜라겐 속 노른자는 깨지지 않고 유지되고 있는 것이 확인되었습니다. 콜라겐이 세포와 세포 사이의 접착제 역할을 해서 외부에서 침투하려는 물을 막아 난세포를 보호한 것입니다.
노른자는 병아리가 자라나는 데 필요한 영양분이며 병아리 씨가 되는 난세포를 보호해주는 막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연골에 콜라겐이 부족하면 관절에 문제가 생길 수 있고, 뼈에도 콜라겐이 부족하면 칼슘과 인의 정착이 어려워 골다공증이 생길 수 있고, 때문에 노화 건강과 전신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콜라겐 감소를 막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 우리 점심 준비하러 가봅시다.
음, 저기 여기다 하고
자, 아, 이쁘네.
밀어쓰고. 귀여워?
<laughs> 갑시다.
음, 네.
햇빛을 가려주는 챙 넓은 모자를 쓰고 마당으로 나온 부부. 전원생활 육 년차 부부의 텃밭인데요. 부부가 정성으로 가꾼 다양한 채소가 무럭무럭 자라나고 있습니다.
어우, 너무 잘 됐다 이거.
아, 야, 지금 저희가 텃밭이 있잖아요.
시금치가.
샐러드도 해먹고 또 무침도 해먹고 피부 건강이나 뼈 건강을 위해서 채소를 먹으려고 하죠. 또 나이가 있으니까 또 다이어트나 이런 거 때문에도. 좋겠다.
아유, 아유, 그니까 벌써 아파.
그 운동을 잘 안 하니까 그렇지. 그리고 자주자주 스트레칭을 해줘야 돼.
관절 건강을 되찾은 연일 씨와 달리 허리 통증을 호소하는 남편. 틈틈이 스트레칭으로 관절을 풀어줍니다.
예전에 이, 이거 이십 도 더 내려갔는데 지금 아예 안 내려가.
스트레칭 해주니까 좋다.
뻣뻣하잖아, 안 해버릇하니까. 아, 저 뻣뻣한 거 봐, 이거 봐. 다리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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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파요.
이게, 이게, 목도, 목이, 여기 목도 펴줘야지. 응, 그래서 목주름이 좀 없어지지. <laughs> 등도 이렇게 펴줘야 돼, 등.
잡을 수, 막을 수가 없네.
등이 나이 들수록 등이 굽더라고. 목도 이렇게.
그녀의 식습관은 어떨까요?
야채 가져왔어요, 여보.
아, 야채 씻어왔어요?
예.
아, 잘했네. 완전 싱싱하다. 오늘 이걸로 맛있는 거 해먹어요, 우리.
직접 기른 무공해 시금치와 상추를 먹기 좋은 크기로 잘라 준비하는데요. 오늘의 메뉴가 더욱 궁금해집니다.
상추에 수분이 많아서 피부에 좋다고 그러잖아요. 그 집에서 뭐 쉽게 만, 따먹을 수 있으니까.
수분이 풍부한 채소와 관절 건강에 도움이 되는 비타민 D가 함유된 시금치를 이용한 요리인데요. 상큼한 상추 샐러드와 쫄깃한 시금치전이 완성됐습니다.
다 됐어요?
아, 어서 와요. 다 됐어요.
어, 맛있겠다.
네, 앉으세요.
음, 잘 먹겠습니다.
음. 시금치로다가 전을 만든 건데 먹어봐.
음.
응. 계란하고 시금치만 넣어서 만든 거야.
밀가루 대신 채소로 만든 연일씨표 건강 간식입니다.
이런 맛도 내네.
음.
맛있다.
아,
어,
맛있다. <laughs> 어.
맛있다.